오늘 함께 주기도문에 대해서 배울 건데 말씀은요, 주기도문의 본체가 되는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때 주기도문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기도 중에 가장 이제 위대한 기도문이고 가장 완벽한 기도문이 주기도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이 왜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여러분 알고 있죠? 맞아요. 제자들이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예수님께 물어봤습니다. 랍비의 기도문, 좋은 랍비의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문을 읽는데 자랑스럽게 여기느냐? 아니, 그거 진짜 기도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너는 기도할 때 어디로 들어가라? 골방에 들어가라. 골방에 들어가서 누구와 만남을 가져라? 하나님 아버지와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라. 그 속에서 너희가 구할 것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라. 이게 진짜 뭐다? 기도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문을 보면 어떤 특징이 있어 보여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할 것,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기도, 간구도 들어가 있고요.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보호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간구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이어지죠. 여러분, 기도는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기도문을 해야 되고 이 기도문을 우리의 기도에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을 것인가? 그냥 주기도문을 달달달 외우라는 게 아니라 이 주기도문을 가지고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고 주기도문에서 가르치고 있는 진리를 내 입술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요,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올려드리는 것이라고 주기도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관심사는 내 성공, 내 필요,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어야 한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의 기도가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과 나의 어떠함을 위한 기도였다면 여러분들은 이번 한 주간 이렇게 기도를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구하겠습니다. 내가 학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삶의 실천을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한 삶 살아가길 원합니다. 도와주십시오.